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어, 내가 오늘 뭐야 얘기하려는 음, 그런 마음과 비슷한 가사가 막 지나가네. 슬퍼도 행복합니다. 그러니까 음, 뭔가 일이 잘 되고 어, 매출이 잘 나오고 수익이 좋을 때는 뭐 자연스럽게 뭐야 자연스럽게 행복해질 수 있는 거고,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어, 가난해지고 음, 매출이 떨어지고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때도 뭐 일반적으로 우울하고 어, 슬플 수도 있지만은 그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옵션은 항상 있는 건데, 어, 슬퍼도 행복합니다 라는 것처럼 음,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뭐 웃고 웃, 웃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슬퍼할 수도 있는 거고, 그건 선택의 문제인데, 어, 저도 그런 걸 잘 하는 뭐 그런 성격은 못 되는데, 아, 제가 이제 오랜 방황을 끝내고, 끝내고 싶고, 다시 일을 시작해서 뭔가, 어, 뭔가 이루지는 못해도 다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이제 긍정적으로 오늘 생기기 시작하네요. 그래서 뭐 기록도 한번 남겨놓을 겸 그냥 일기 형식으로 나중에 이걸 제가 다시 보더라도 재밌을 것 같아서 예, 한번 남겨봅니다. 음, 예, 우리가 흔히 뭐 많이 하는 말 중에 초심으로 돌아가자, 초심으로 돌아가자. 예, 초심만 계속, 초심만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은 뭐 어려운 상황으로, 힘겨운 상황으로 가기가 어렵죠. 초심을 계속 유지한다면. 근데 음, 초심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그 인간으로서 이게 가능할까? 어려운, 초심을 계속 유지한다는 거는 뭐랄까, 마라톤을 백 미터 달리는 속도로 계속 달려야 된다는 건데, 그게 인간적으로 쉬운 문제는 아닌 거죠. 예. 그래서 저도 지금은 이렇게 어, 뒤, 뒤에 이렇게 보시면 제 사무실도 있고, 이렇게 제가 만든 책상에 제 공장에 뭐 일하는 여건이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에 비하면은 뭐 비할 바가 못 되죠. 음, 제가 이제 투잡으로 처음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, 어, 맨 처음 제가 일할 수 있는 공간은 그 저희 아파트 입구 현관 신발 벗어놓는데 그 공간이 제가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의 전부였었어요. 거기에 비하면 지금은 뭐, 뭐 호텔급이죠. 예. 호텔급에서 일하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초심으로 일했던 때였었는데, 지금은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자체가 훨씬 더 그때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아졌지만 마음이, 마음이 그때처럼 일하기가, 일하는 게 쉽지 않아 가지고 계속 방황하고 방황하고 그러면서 매출은 떨어지고 계속 중간중간에 초심을 가져야 된다, 어떻게든 바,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는 마음을 가지지만은 초심으로 가지진 않고 또 방황하게 되고 또 시간 낭비되고 그런, 그러면서 다시 상황은 더 악화되고 하는 그런 악순환을 계속 지내다가 이제, 이제 더 이상 물러, 물러설 곳이 없어서 그런 건지 어쨌든 충분히 방황을 다 해서 그런 건지 이제 오늘은 제대로 된 일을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마음 상태가 되었어요. 예. <laughs> 여기 보시면 친구가, 예, 친구가 뭐 요, 요, 요렇게 하나 써놓으라던데 여기 보이나요? 예. 지하 일 층, 지하 일 층 출입금지. 예. 그러니까 지하로는 마이너스로 내려가면은 안 된다는 거죠. 지하 일 층 출입금지. 예, 이거 하나, <laughs> 하나 붙여놨었어요. 네. 그래서, 어, 제가, 음, 일을 뭐, 이 일을 시작한 지는 팔 년 정도 됐는데, 어, 어떻게 처음 시작할 때 운이 좋아서, 어, 제품이 잘 판매가 돼가지고 한 삼, 사 년 그렇게 먹고 살았다가 그 제품이 이제 생명이 다 할 때쯤에 그때도 무지하게 방황했었죠. 매출 떨어지고 뭐 먹고 살아야 되나, 어떻게 살아야 되나, 답은 언뜻 보이지도 않고 그때도 한 삼 개월 넘게 방황했었죠. 일도 못하고 딴짓하러 돌아다니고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겨울 마음 잡고 일을 시작 한번 해보자 해서 어, 운 좋게 또 다시, 어, 판매가 잘 제품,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이 생겨가지고 이제 밥아저씨 거치대라는 스토어로 또 그렇게 사 년을 먹고 살아서 이제 팔 년째인데 다시 또 그런 상황이 사 년 전과 비슷한 상황이 되었고 이제 다시 반등해야 되는 그런, 예, 지하 일 층까지는 아직 안 가진 않은 것 같고 <laughs> 이제 일 층까지 내려와서 이제 까딱하다가는 이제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방황을 끝내고 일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슬퍼도 행복합니다. 아, 상황이 안 좋지만 웃을 수도 있고 울 수도 있는데 상황이 안 좋다고 해서 굳이 꼭 울어야 되는 이유는 없다고 하는 건데 오늘 한번 웃어봅니다. 예, 여기에 평소에 책을 좀 읽다가 말다가 마음이 너무 안 좋으면 막 책 읽기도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뭐 그랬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다시 읽던 책을 한번 꺼내봅니다. 요게 그 피-, 그 누구 나폴레옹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책인데, 어, 성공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여기 몇 가지 이렇게 십오 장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일 장, 이 장에서 십오 장 돼 있는데 아주 단계별로 그리고 항목별로 구체적으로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아, 이, 이걸 읽다가, 아, 이게 첫 번째는 열망, 부를 향한 첫 번째 원칙, 열망. 그게 모든, 모든 성취의 출발점이라고 되어 있어요.
근데 두 번째가 믿음이에요. 열망을 달성하려는 확신과 이미지 그리기. 아, 믿어야 된다는데, 내가 성공할 거다, 내가 해낼 거다라는 걸 믿어야 된다 그러는데, 아, 이 부분에서, 하, 이 부분에서 그게 그 믿어지질 않아요. 그렇다 보니까, 아씨, 아이고, 이거 믿어지지 않아서 성공할 수 없는 건가? 이렇게 밑줄 그어가면서 <laughs> 학교 다닐 때 공부하듯이 이렇게 했는데, 아, 이게 믿음에서 막혀가지고 말이야. 예. 그리고 또 다른, 음, 방식의 이제 성공에 대한 접, 접근인데, 이렇게 운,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 라는 책인데, 여기 사이토 히토리라고, 음, 일본에 뭐 한 몇 년 동안, 음, 그러니까 세금 납부 기준으로 일 위 부자였었던 뭐 사이토 히토리인데, 그 제가 사이토 히토리 관련된 책은 지금 모두 다 읽고 있는데, 거기에 그 이 책에서 하는 얘기는 뭐 그냥 그 나폴레옹 힐처럼 이 구체적인 성공 방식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질 않아요. 근데 이 책에서 하는 얘기는 무슨 철학적인 얘기 같기도 하고, 무슨 불교, 불교하고 관련 있는 뭐 그런 얘기 같기도 하고, 그 내용을 보면 이래요. 뭐 즐거워야 성공한다. 힘든 일은 존재하지 않는다. 당신은 이미 완벽하다. 매력이 매력을 부른다. 뭐 이런, 이런 내용들이에요. 그냥 마음가짐에 대한 평소의 태도에 관한 뭐 그런 내용인데, 하, 그래서 저는 이 두 책 중에, 중에, 어, 사이토 히토리, 사이토 히토리 방식을 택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이게 나폴레옹 힐은 너무 어려워요. 네. 아, 나폴레옹 힐이 아니고, 아, 맞네, 나폴레옹 힐. 그래서 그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. 네, 사이토 히토리의 얘기대로 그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또 운이 한번 닿으면은 다시, 어, 또 사 년을 먹고 살 수 있으면 좋겠는데, 좋은 제품이 나와가지고 잘 팔리는 제품이 나와가지고 다시 사 년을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. 사람이 이렇게 초심으로 돌아가려 그러면은 <laughs> 어, 초심으로, 어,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빠지면은, 어, 초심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나 싶어요. 요새 제 상황이 아마 그 정도 상황일 것 같아요. 오늘이 십일월 이천 이십오 년 십일월, 오늘이 며칠이지? 십일월 이십일 맞나? 네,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. 그러니까 아, 오늘, 오늘부터 해서, 음, 초심으로 돌아가서 차근차근, 음, 방황하지 않고 다시 예전에 다시 반등했던 것처럼 해서, 음, 좀 덜 괴롭고 덜 불행하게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음, 주기적으로, 주기적으로 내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다시 반등하는지를 제가 일기 형식으로 한번 기록을 한번 남겨보려고요. 잘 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, 그, 이 책에서, <laughs> 이 책에서 얘기하는 삼 단계 믿음이 잘 안 생겨요. 잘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은, 어, 이전보다는 좀 더 덜, 덜 괴롭고 덜 우울하고 좀 더 멋진, 어, 매력적인 방법으로 한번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파이팅!